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, 진짜 오늘 아침에 운동 나갈 때 많이 춥더라고요. 이번 주 그래도 오늘이 목요일이라 다행이에요. 금요일날 전 토요일까지만 운동하니까 그래도 이틀만 더 참고 나가자 생각 들더라고요. 오늘은 어, 이 T-bar row 자세로 어, 이 바로 바만 갖고 하는 운동을 해봤어요. 왜 그러냐면은 기구 세팅하려면 너무 많이 시간이 걸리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고 원판 빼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오늘은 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경제적인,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인 운동을 그냥 해봐, 해봤거든요. 오늘 바를 가지고 이렇게 T-bar row를 했어요. 저는 바를 갖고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. T-bar row 기구가 있는데 배를 많이 기대는 바람에 그 기구는, 그래서 저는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서서 할 수 있으면 기립근도 더 많이 어, 성장할 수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이게 낫다 싶어서 수건을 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. 이건 데드리프트 변형 자세예요. 어, 이거는 아까 자세랑 좀 다르거든요. 저는 오히려 이걸로 할 때 허리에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제 느낌인지 몰라도 어, 데드리프트랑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어, 자세로 이렇게 해주거든요. 근데 오히려 데드리프트 그 들고 하는 것보다 저는 오히려 이것이 훨씬 더 좀 허리에 무리가 덜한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해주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이걸로 두 가지 변형 자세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까처럼 이렇게 음, 당겨주는 거, 그리고 지금처럼 데드리프트 변형 자세 두 가지 다 어, 이렇게 빈 바 하나 있으면 어, 헬스장에서 사람들이 많을 때는 내가 할 게 없잖아요. 기구들마다 꽉 차 있으면. 그럴 때 빈 바 하나 있으면 그걸로 요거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요거 자주 쓰거든요. 저한테는 이게 어, 등 운동 중에 가장 음, 좋은 것 같아요. 효과가. 그리고 요거는 빈 바를 붙잡고 이렇게 등 운동 해주기인데 저 바가 상당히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거 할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. 당겨줄 때. 근데 어, 운동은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여러분들 한번 어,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한번 오늘 처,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그땐 영상을 안 찍었는데 어, 오늘 이거 다시 해보니까 더 많이 어, 자극도 오고 좋은 것 같아서 영상을 다시 찍어서 이렇게 올려봤어요. 여러분들도 이거 빈 바 하나 가지고 이 세 가지 동작들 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거든요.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, 두, 세 개 다 굉장히 어, 자극점, 자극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. 하시면. 그래서 요거 세 가지 운동들 어, 강력 추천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날씨 추운데 음, 그래도 어, 저기 운동 가실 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영상 봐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